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뉴저지주 팰리세이즈팍은 전체 주민 중 한인 인구가 반이 넘을 만큼 한인이 많이 살고 있지만 한인 경찰은 고작 2명에 불과합니다. 타운은 경찰과의 언어적인 소통이 불편해 불이익을 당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인 경찰 채용에 나섰는데 물망에 오른 후보자의 한국어 능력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금홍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팰리세이즈팍 타운은 빠르면 올해 안이나 늦어도 내년 초까지는 2명의 한인 경찰 충원을 마무리 지을 계획입니다. 타운 정부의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경찰 채용 자격 요건에는 인종에 상관없이 한국어와 영어 두 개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게 주요 자격 요건입니다. 하지만 경찰 채용 후보자 중 한국어를 전혀 구사하지 못하는 한인도 후보자 물망에 올라 있습니다. 경찰 채용 후보자 물망에 오른 타운 교통경찰로 근무하고 있는 K모 씨는 한국어를 구사하지 못할 뿐 아니라 심지어 한인들에게 영어로 심한 욕설을 일삼아 채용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K씨의 평소 근무 태도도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K씨는 근무 시간 중 도서관에서 잠을 자는 모습과 컴퓨터 게임을 하는 모습 등이 주민들에게 자주 목격됐습니다.
유니폼 입고 와갖고 거기서 또 애들하고 같이 컴퓨터에서 게임하고 앉아 있고.
타운 정부는 한국어를 구사하는 경찰 채용을 하겠다는 당초 계획과는 달리 한인이면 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국 사람들한테 한국말로 무조건 또 무조건만 강조하는 것보다는 나이스하게 적절하게 이렇게 잘 해주면 되지 않을까.
타운 주민들은 무늬만 한인인 경찰 채용보다는 실질적으로 한인 주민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경찰이 채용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채널K 뉴스 금홍계입니다.
어제 맨해튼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총격으로 40대 남성 1명이 숨지고 2명이 중태에 빠졌습니다. 용의자는 도주했으며 피해자 모두는 마약거래 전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제 오전 6시 15분쯤 펜스테이션 인근 35가와 8번에 위치한 전철역 입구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총격으로 43살 엔젤 퀴인노스 씨가 총에 맞아 사망하고 40대 남성 2명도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지만 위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용의자들은 사건 직후 은색 승용차를 타고 도주했습니다. 뉴욕시경은 피해자들이 인근 맥도날드 매장 안에서 마약 관련 문제로 용의자들과 다퉜다는 목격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맥도날드 매장은 맨해튼의 대표적인 마약 거래 장소 중 하나입니다. 올해에만 벌써 52명이 이곳에서 마약 관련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피해자 3명이 브루클린과 브롱스 등지에서 89차례나 마약 거래 혐의로 체포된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들은 인근에 위치한 마약 중독 재활센터를 1년 동안 다니고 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퀸즈 플러싱 지역에서 최근 한 달 사이 뺑소니 사망 사고가 잇따르면서 보행자 안전대책이 심각하게 대두됐습니다. 백구경찰서는 보행자 안전대책 캠페인과 함께 무단횡단 집중 단속을 실시합니다. 백구경찰서는 어제부터 2, 3주간 보행자 안전대책 캠페인을 실시하고 무단횡단 집중 단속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레이스 맹 연방 하원 의원과 란킴 뉴욕주 하원 의원, 피터 쿠 뉴욕시 의원, 토비 앤 스타비스키 뉴욕주 상원 의원이 이날 백구경찰서를 방문하고 교통사고 안전대책 마련을 촉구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구 의원은 지난달 메인스트리트에서 40대 남성이 뺑소니로 사망한 지 한 달 만에 또다시 비극적인 사고가 발생했다고 지적하고 강력한 규제를 촉구했습니다. 뉴욕시경에 따르면 지난 7일 오전 1시쯤 맨해튼 콜럼버스 애비뉴 인근 109가 도로선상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해 보행자 1명이 숨졌습니다. 이날 73살의 옐로우캡 운전자는 횡단보도를 걷고 있던 80대 여성을 치었고 여성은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경찰은 운전기사가 사고 당시 16시간째 운전 중이었다는 진술에 따라 운전 부주의에 의한 사고로 추정하고 자세한 경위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뉴욕시에서는 지난 9일 동안 11명의 보행자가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오는 12일 펠팍고등학교에서 한식급식 시범 행사가 실시됩니다. 공립학교 한식급식안은 공급 조건 등에서 이견을 낳으며 시행이 늦어지고 있지만 확대 추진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팰리세이즈팍 학군 관계자는 오는 12일 펠팍 고등학교에서 한식 급식 시범 행사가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6월 린드버그 초등학교에서의 시범 행사에 이어 펠팍 학군에서는 두 번째로 열리는 한식 급식 시범 행사입니다. 당초 펠팍 학군에서는 이번 가을 학기에 린드버그 초등학교에서 정규 급식에 한식을 포함시키는 방안이 적극 추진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공급 조건 등을 놓고 급식을 담당하는 업체인 폼토니안과 미동부 한식 세계화 추진위원회 간의 입장 차이 때문에 시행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추진위는 현재 급식업체에 지원금을 제공하고 업체가 한식을 만들 수 있는 조리사를 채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지만 좀 더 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펠팍 학군 외에도 포트리와 테너플라이, 데머레스트, 올테판 등 한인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학군에서 잇따라 한식급식 시범 행사를 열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뉴저지 경제인협회 제17대 신임 회장으로 손호균 현 협회 청년 분과위 부회장이 선출됐습니다. 손 신임 회장은 전직 회장단에 감사의 말을 전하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뉴저지 경제인협회는 어제 정기총회에서 회장 선거에 총 34표 중 19표를 얻은 손호균 부회장을 제17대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손 당선자는 승자도 패자도 없는 모두가 이기는 협회를 만들 것이라며 그간 협회 발전을 위해 헌신한 박명근 현 회장과 전직 회장단 회원들에게 감사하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또 단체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회장 선거에서 낙선한 김영만 이사장도 아쉽지만 계속 협회를 위해 봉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어떤 그 원동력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모범 단체가 돼서 우리 이 뉴저지 경제인협회가 한인사회의 롤모델이 돼갈 수 있는 그런 그 경제인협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손 당선자는 팰리세이즈팍에 소재한 음주 측정기 수입과 도매업체인 AK글로벌텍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3년부터 협회에서 활동하면서 지난 8월에는 경제인협회 주관 제1회 차세대 포럼을 이끄는 등 한인 신구세대 조화를 이끌 적임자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회장 이취임식은 오는 12월 14일 포트리 더블트리 호텔에서 열립니다. 손 당선자는 내년 1월부터 2년간 회장직을 맡게 됩니다. 폴 라이언 연방하원 의장 취임 후 공화당 하원 지도부가 첫 이민 법안을 상정했습니다. 저학년 비숙련공 외국인에게 H-2B를 발급하자는 것인데요. 2배에서 최대 4배까지 확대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공화당의 스티브 샤버 하원 의원과 밥 굿라이트 하원 의원은 최근 외국인 노동자를 1년 이하로 임시 고용할 때 발급하는 H-2B 비자를 확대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법안을 상정했습니다. 폴 라이언 연방 하원 의장이 취임한 후 공화당 하원 지도부가 직접 나서 추진하는 첫 번째 이민 법안입니다. H-2B 비자는 전문직 취업 비자인 H-1B보다는 저학력 비숙련공 외국인 근로자들이 농업을 제외한 거의 모든 업종에서 최고 1년까지 취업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H-2B는 한 해 6만 6천 명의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발급되고 있지만 관련 규정에 2007년 폐지됐던 쿼터 적용 예외 조항을 부활시켜 포함하자는 방침입니다. 예외 조항이 부활되면 1년 후 본국으로 돌아가야 하는 단점이 사라지고 비자 발급이 최소 2배에서 최대 4배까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주 지역에서 공연하는 연예인이나 마이너리그 운동선수들도 예술인 비자 대신 이 H-2B 비자를 활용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취업이민 3순위 영주권 문호가 지난달보다 2주 진전됐습니다. 지난 두 달 연속 동결된 이후 소폭 진전인데요. 그 외 취업이민과 투자이민은 오픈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방국무부가 발표한 2015년 12월 영주권 문호에서 취업 3순위 숙련공 및 비숙련공 부문의 영주권 판정 우선 일자는 2015년 9월 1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보다 2주 진전되면서 지난 10월과 11월 연속 동결된 이후 3개월 만에 소폭 진전했습니다. 하지만 10월 문호부터 도입된 영주권 신청서 사전 접수 우선 일자는 또 동결되면서 2015년 9월 1일로 전달과 같았습니다. 취업 3순위를 제외한 1순위, 2순위, 4순위, 종교이민 그리고 5순위 투자이민 등은 12월 문호에서도 오픈됐습니다. 가족이민은 모든 순위에서 영주권 판정 우선 일자가 2주에서 5주가량 진전됐습니다. 가족 1순위는 2008년 4월 1일로 5주 빨라졌고 가족 2A 순위는 2014년 6월 15일로 1개월, 가족 2B 순위는 2009년 3월 1일로 3주 빨라졌습니다. 또 가족 3순위는 2004년 7월 1일로 2주, 가족 4순위는 2003년 3월 22일로 3주 당겨졌습니다. 하지만 사전 접수 우선 일자는 여전히 동결됐습니다. 오바마 케어가 실행 3년째로 접어들면서 미국이 의료 후진국의 오명을 벗고 있습니다. 뉴욕 시민 중 무보험자는 9명 중 1명꼴로 내려갔지만 여전히 무보험자는 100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스캇 스트링거 뉴욕시 감사원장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뉴욕시 전체 인구의 11.4%인 96만 2,805명은 건강보험이 없는 무보험자로 집계됐습니다. 2010년에 14.8%와 비교하면 23%가량 감소했지만 여전히 주민 9명 중 1명꼴은 보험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한인들도 다수 거주하는 퀸즈 써니사이드와 우드사이드 지역의 무보험자 비율은 뉴욕시에서 가장 높은 22.5%, 잭슨 하이츠와 엘름허스트, 코로나 지역도 22%를 기록했습니다. 또 이 가운데 57%는 해외 태생의 이민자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맨해튼 어퍼이스트와 어퍼 웨스트 지역은 4%로 뉴욕시 최저를 기록했고 스테튼 아일랜드 토튼빌 지역도 4.5%에 불과했습니다. 한편 올해 퀸즈 지역에서 오바마케어 건강보험 플랜에 가입한 주민 수는 총 36만 6,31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78.6%인 28만 8천 명은 저소득층 주민들에게 제공되는 메디케이드 가입자, 5만 5천여 명은 일반 보험사 제공 플랜 가입자, 2만 2천여 명은 Child Health Care Plan 가입자로 집계됐습니다.
뉴욕시 kindergarten 프로그램을 한눈에 쉽게 살펴볼 수 있는 온라인 directory가 개설됐습니다. 한국어로 된 웹사이트도 있어 한층 편리해졌습니다. 뉴욕시 교육청 웹사이트에 최근 발표된 온라인 2016 뉴욕시 kindergarten directory에는 시정부 예산을 지원받는 시내 kindergarten 프로그램 명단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육청은 또 영어 외 한국어로 된 directory 웹사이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Directory 웹사이트에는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우편번호를 입력하면 거주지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kindergarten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학교 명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directory는 또 kindergarten 프로그램뿐 아니라 영재 프로그램이나 10대를 위한 청소년 프로그램, 방학 중 운영되는 summer 프로그램, art class, 뉴욕시 공원국 프로그램 등 다양한 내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미국 내 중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스마트폰으로 서로의 나체 사진을 공유하는 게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외설 사진들은 스마트폰에 숨겨져 있는 비밀 앱을 통해서 공유된다고 하는데요. 부모들에게도 각별한 주의가 당부되고 있습니다. 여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마트폰이나 SNS를 통해 서로의 나체 사진을 공유하는 이른바 섹스팅이 최근 10대 청소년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확산되며 큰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주 콜로라도주 캐년 고등학교에선 최소 100여 명에 달하는 학생들이 나체 사진을 돌려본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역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에 연루된 학생들은 아무런 죄의식 없이 경쟁적으로 사진을 올린 것으로 드러나 문제의 심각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It got to the point of maybe a little bit of a contest, see who could collect the most.
교육당국과 학부모들은 섹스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심하고 있지만 온라인에서 이뤄지는 폐쇄적인 특성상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 학생들은 섹스팅을 하기 위해 스마트폰에서 패스워드를 입력해야 작동시킬 수 있는 비밀 앱을 이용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스트 앱이나 볼트 앱으로 불리는 이 비밀 앱은 스마트폰의 계산기 앱과 똑같은 형태지만 계산기 화면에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숨겨졌던 사진이나 영상 등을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Ghost apps, hidden apps, they're everywhere and the kids know about them.
전문가들은 부모들이 자녀의 섹스팅 노출에 대비하기 위해 스마트폰에 내려받는 새로운 앱들을 예의주시하거나 똑같은 계산기 앱이 두 개가 설치돼 있는지 확인해봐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또 부모와 자녀 간 지속적인 대화 역시 자녀의 올바른 인식 성립에 도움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 LA 통합교육국은 지난 9월부터 섹스팅에 관한 별도의 교육 시간을 마련하는 등 학생들을 대상으로 계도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여준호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오늘은 프랑스에 있는 한 성으로 함께 가실까요? 초자연적인 현상이 벌어지는 저주의 성인데요. 이 성이 관광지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프랑스 비엔 지방의 한 성. 첫눈에 보기에도 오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고 가구며 집기, 분위기가 왠지 을씨년스럽습니다. 권총 자살 사건, 어린이의 병사 등 흉흉한 소문이 전해 내려오는 이 성을 6년 전 구입한 부부.
La machine à coudre, je me sentais réellement observée. Quand je me suis retournée, la porte était ouverte. Et sous le cadre, j'ai vu une silhouette, une ombre d'enfant.
귀신의 잦은 출몰에 견디지 못하겠다며 부부는 성의 살기를 포기하고 관광지로 개방했습니다. 이후 귀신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다가 알 수 없는 종소리가 들리고 각종 과학 장비를 설치하고 자리를 비우면 알 수 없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찍힌 사진 곳곳에는 흰색 동그란 자국들이 보이고 방 안에 움직이는 사람도 반사광도 없는 곳에 희미한 빛이 움직이다 사라지기도 합니다. 알리스란 이름의 소녀가 사망했다는 방, 관광객이 말을 걸어봅니다.
Est-ce que tu veux que je dorme dans ta chambre?
음파 탐지기가 움직입니다.
Tu ne veux pas.
사람들이 보았다는 초자연적인 현상은 물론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공중파 방송까지 취재에 나서는 등 화제가 되고 있어 관광 수입에 도움이 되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팍 경찰서의 대규모 인사이동이 예상됩니다. 마이클 비트리 경찰 디렉터는 올해를 끝으로 재임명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로튼도 시장은 디렉터라는 자리가 서장의 업무와 상당 부분 겹친다는 판단에 따라 재임명 권한을 지닌 타운의회 의원들과 이 같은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고위직 경찰관은 최근 오버타임 허위 청구와 관련해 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뉴욕시 교내 불법 무기와 마약이 심각한 상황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7월에서 11월까지 공립학교에서 학생들로부터 압수한 불법 무기와 마약이 무려 400여 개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비비탄총은 11건, 부엌칼은 185건, 커터칼은 52건, 마리화나 67건 등 총 462건으로 조사됐습니다. 하지만 올해 학교 내 학생 체포 건수와 소환장 발부 건수는 각각 전년 대비 27%, 15% 감소했습니다. 재외동포재단이 2016년도 재외동포사회 지원 사업을 실시하기 위해 지원사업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동포재단은 한민족 정체성 유지 강화, 한인단체 권익신장, 재외동포 관련 전문가 연구활동, 재외동포 경제단체 활동 등을 지원하게 됩니다. 지원금을 신청하려는 단체는 오는 12월 18일까지 재외동포재단 웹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서는 심의 후 내년 2월 발표할 예정입니다.
오는 16일부터 내년 3월까지 뉴욕주 저소득층 난방비 지원 프로그램 신청 기간입니다. 프로그램의 신청 대행 서비스는 같은 기간 매주 월요일에서 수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퀸즈 보로청에서 선착순으로 제공됩니다. 신청 자격은 소득 1인 기준 월 총수입 $2,244 이하, 2인 $2,935 이하, 3인이면 $3,625 이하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구름이 많이 끼는 대체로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58도, 섭씨 14도, 밤 최저 기온은 49도, 섭씨 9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 역시 흐린 가운데 적지만 비가 내리겠습니다. 하지만 금요일은 화창하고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토요일도 맑고 화창한 날씨에 쌀쌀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